이번 영상은 의대 이 편 분석 자료로 이천이십육 년 경기 충청 강원권 의대 예상 합격선과 이천이십오 년 합격자 성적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의대 입시 분석 자료는 총 세 편으로 월간교육 컨설팅에서 제작을 했습니다. 먼저 일 편은요, 메이저 및 인서울 의대의 이천이십육 년 수시 예상 합격선을 분석을 했고요. 이 편은 경기, 강원, 충청의대, 삼 편은 경상, 전라, 제주의대의 이천이십육 년도 수시의 예상 합격선을 분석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입시에서는 의대 정원 확대에 따른 커다란 변수가 있었고요. 대한민국 입시 역사상 가장 의대 가기가 쉬웠던 한 해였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육 년 의대 정원이 이천이십사 년 이전으로 다시 줄어들었기 때문에 보수적 접근이 필요하고요. 이천이십사 년 성적과 이천이십오 년 성적을 같이 분석하면서 비교해야 합니다. 또한 지역인재를 지원하는 학생들은요, 이천이십오 년 선배 중에 일 등급 후반이 의대를 갔다더라, 이 등급이 의대를 갔다더라, 누가 어디 의대를 갔더라 등 소문이 자자할 텐데요. 다 잊기 바랍니다. 영상에서 원래 계획이 몇 명이었으나 얼마나 줄었는지도 한눈에 보여줄 것이고요. 그 인원이 생각보다 크기 때문에 이제 이천이십오 년의 성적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이번 이 편은요, 경기 충청, 대전, 강원 의대를 집중 분석을 하겠는데요. 인서울 의대는 일 편에, 경상, 전라, 제주권 의대는 삼 편에 별도 제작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작년에는 의대를 합격했을지라도요, 치대도 합격하기가 어려운 시기가 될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보다는요, 이천이십사 년 성적을 참고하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육 년 의예과 입시는요, 사상 유례없는 상향 지원이 예상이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대비 인원이 분명히 줄었음에도요, 전년 성적만 바라보고 혹시나 하는 기대감에 상향 지원은 엄청난 후폭풍이 불 것으로 보입니다. 먼저 경기권 의대인 가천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천대는요, 수능 최저가 삼 합 삼에서 삼 합 사가 적용이 되고요. 수학은 미적 기하, 탐구는 과탐이 들어가는데 과탐 옆에 보면 이 점 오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두 과목에 이제 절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인원 보시게 되면 먼저 교과 같은 경우 확정에 네 명이 있는데 예정에 십육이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은 원래 계획은 열여섯 명이었는데요. 이제 의대 증원이 축소가 되면서 이제 확정적으로 네 명이 이제 확정 인원이 되었습니다. 결국 열두 명의 인원이 계획보다 차질 생겨서 이제 늘 수가 없다는 점 보시면 금방 줄어든 인원을 체감할 수가 있을 겁니다.
먼저 교과에서는요, 확정 인원 네 명이고요. 어, 삼 합 삼 최저가 적용이 됩니다. 학종 같은 경우 열여섯 명 선발을 하고요. 이제 삼 합 삼 최저가 들어갑니다. 원래 일 단계가 사 배수였는데요. 오 배수로 확대가 되고요. 면접 오십 퍼센트가 들어갑니다. 논술 같은 경우 이제 신설이 되었는데요. 여섯 명 신설이 되었고요. 학종 기회균형, 농어촌 같은 경우 각각 한 명씩 선발을 합니다. 성적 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학종 같은 경우 구십 퍼센트 컷 기준 이 점 팔칠의 성적이 되어 있고요. 교과는 일 점 영팔에 구십 퍼센트 컷 합격선이 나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성적 보도록 하겠는데요. 학생부 교과 일 점 영 등급이었고요. 학종 일 점 구 등급이 이제 칠십 퍼센트 컷 기준에 들어갔습니다. 지원 예상 내신 분포 점수 보도록 하겠는데요. 학생부 교과 일 점 영 등급대에 들어와야 합격선이 예상되고 있고요. 학종은 자사고 선발 많은 편이기 때문에 자사고 기준으로 이 등급 초반대까지 지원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일반고는 일 점 일에서 일 점 삼 등급 선에서 생기부 좋은 경우 지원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경기권 아주대 의대 보겠습니다. 아주대 같은 경우 수능 최저 사 합 육 적용이 되고 있고요. 수학과 탐구는 지정 과목 없습니다. 탐구에 이 점 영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두 과목 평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먼저 교과 전형 신설이 되었는데요. 세 명 선발을 합니다. 원래 최초 계획은 열다섯 명이었는데 세 명밖에 늘리지 못했고요. 학종 같은 경우 열일곱 명 선발을 하는데 삼 배수 선발 후에 면접 삼십 퍼센트 적용이 됩니다. 논술은 열 명 선발을 하는데 논술 전형 팔십 퍼센트에 교과 이십 퍼센트 들어가고요. 수능 최저 사 합 육입니다. 성적 보도록 하겠는데요. 학종 같은 경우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삼사가 나왔고요. 이천이십사 년도 성적 기준 보시게 되면 칠십 퍼센트 컷 이 점 영이의 성적이 나왔습니다. 성적 편차가 상당히 크지만 이게 자사고와 일반고의 성적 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주대학교 지원 예상 내신 분포 점수 보도록 하겠는데요. 학생부 교과는 일 점 영에서 일 점 일 등급대 지원이 예상되고 있지만요. 아마 일 점 영 등급대에서 합격이 끊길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학생부 종합 같은 경우 학종은 이제 일 점 팔에서 이 점 사 등급대에 합격 라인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자사고와 특목고가 얼마나 뽑느냐에 따라서 성적은 달라지고요. 일반고 같은 경우 일 점 일에서 일 점 삼 등급대에서 많은 지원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경기권 인천인 이제 인하대 의대 보도록 하겠는데요. 인하대 같은 경우 수능 최저가 삼 합 삼에서 삼 합 사로 완화가 되었고요. 과탐도 이제 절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수학에 지정 과목은 없고요. 논술은 삼 합 삼, 과탐은 이제 평균으로 들어갑니다. 지역균형 교과 같은 경우 아홉 명 선발을 하고요. 최저 완화로 성적이 크게 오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원래 지역균형도 보게 되면 예정은 스물여섯 명이었는데 이제 확정 인원 아홉 명으로 어, 계획보다 열일곱 명 차질이 났습니다.
학종 같은 경우 열여섯 명 선발을 하고요. 농어촌 두 명, 논술에서 여덟 명 선발을 합니다. 학종 같은 경우 수능 최저는 없고요. 성적 보도록 하겠는데요. 교과 같은 경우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일삼이 나왔고요. 학종 같은 경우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사일에 합격선이 형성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성적 보도록 하겠는데요. 학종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영팔이었고요. 교과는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일일에서 합격선 형성이 되었습니다. 지원 예상 내신 분포 점수 보도록 하겠는데요. 학생부 교과 일 점 영 등급대에서 이제 들어올 것 같고요. 최저가 완화가 되었기 때문에 뭐 일 점 일대에서는 아마 합격선이 나오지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학생부 종합 같은 경우는 일반고 기준 일 점 일에서 일 점 삼 등급대에 생기부 좋은 경우 합격선 라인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강원권 의대인 가톨릭 관동대 의대 보겠습니다. 가톨릭 관동대 의대 같은 경우는요, 수능 최저가 삼 합 사에서 삼 합 칠까지 적용이 되고요. 수학은 미적 기하, 과탐은 두 과목을 보는데 절사로 보게 됩니다. 먼저 교과 일반 같은 경우는 삼 합 사의 최저가 적용이 되고요. 어, 인원은 아홉 명 선발을 합니다. 지역 기회균형이 두 명 선발을 하는데 삼 합 칠 적용이 되고요. 나머지 전형들은 다 삼 합 오가 적용이 됩니다. 지역인재 일곱 명, 기회균형 한 명, 농어촌 다섯 명, 기초생활 다섯 명 선발을 하고요. 모두 교과로 선발을 합니다. 학종 일반 같은 경우 삼 합 오 적용이 되고요. 지역인재 및 가톨릭 지도자 추천도 모두 다 삼 합 오 적용이 됩니다. 지역 학종이 이제 새롭게 선발이 되는데요. 전사고 합격이 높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최저가 낮아서 일반고는 내신이 높게 형성된다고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성적 보도록 하겠는데요. 교과 일반 전형 같은 경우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이이의 성적이 나왔고요. 지역인재 교과는 일 점 칠일의 성적이 나왔습니다. 학종 같은 경우 가톨릭 지도자 추천 같은 경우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사오의 점수가 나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성적 보도록 하겠는데요. 교과 같은 경우 일반 전형 일 점 일칠의 성적이었고요. 강원인재 지역인재 같은 경우는 일 점 삼일의 성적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지원 예상 내신 분포 점수 보도록 하겠는데요. 교과 일반은 일 점 일에서 일 점 이 등급대, 교과 지역은 일 점 이에서 일 점 삼 등급대, 학종 일반은 일 점 삼에서 일 점 사 등급대, 학종 신설되는 지역인재 같은 경우는 일반고 기준 일 점 삼에서 일 점 육 등급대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모집 인원이 줄어서 교과는 좀 보수적으로 접근하시기 바라고요. 종합전형 같은 경우는 자사 특목고 선발 인원에 따라 변동이 심합니다. 지역인재 신규로 설립되는 종합전형은요, 일반고보다는 자사고 중심으로 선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음은 강원권 강원대 의대 보겠습니다. 강원대는 현재 국립강릉원주대와의 통합으로 인해 모집 요강 발표가 지연 중에 있습니다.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내용은 확정이 아니고요. 과거 모집 요강을 말씀드린 거니까 최종 요강은 다시 한번 확인 바랍니다. 예전 모집 요강으로는요, 수능최저 삼 합 오에서 팔까지 전개할 예정이고요. 학종 일반은 수능최저가 없습니다. 선택 과목 중 수학, 과학은 필수인데 현재 모집 요강이 확정이 아니기 때문에 다시 한번 확인 바랍니다. 교과도 현재 인원 알 수가 없고요. 지역인재 모르니까요. 확정 모집 요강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학종 일반도 지역인재도 아직 모집 요강 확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확정 모집 요강 다시 한번 확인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성적 보도록 하겠는데요. 교과 일반 전형 최저컷 기준 일 점 일사가 나왔고요. 지역인재 같은 경우 스물세 명 모집이었는데 일 점 사의 최저컷이 나왔습니다. 학종 일반은 이 점 칠 최저컷이 나왔고요. 종합지역전형 같은 경우는 사 점 영구의 최저점수가 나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성적 보도록 하겠는데요. 교과 일반은 최저컷 기준 일 점 일이였고요. 지역인재 같은 경우 일 점 이팔의 최저컷이 나왔습니다. 미래인재 전형 같은 경우는 삼 점 일사의 최저컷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원 예상 내신 분포 점수 보도록 하겠는데요. 교과 일반은 일 점 일에서 일 점 이 등급대, 아무래도 아마 일 점 일 등급대에서 끊기지 않을까 예상되고 있고요. 교과 지역인재도 일 점 일에서 일 점 이 등급대인데 일 점 이 등급대 예상되고 있습니다. 학종 일반 같은 경우는 일반고 기준으로 일 점 일에서 일 점 사에서 지원 많이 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자사고 포함 시 일 점 구에서 이 점 사 등급대에서 합격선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종합 지역인재 같은 경우 이 점 영에서 이 점 오 등급대에 합격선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일반고 일 점 이에서 일 점 오까지 지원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역인재 같은 경우는 이제 강원도 지역에 전사고가 있기 때문에 전사고가 합격할 시에는 사 등급대도 합격이 가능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강원권 연세대 원주의대 보겠습니다. 수능최저 사 합 오, 사 합 육, 삼 합 삼, 삼 합 오 등 다양하게 전개가 됩니다. 과탐이 이제 두 개로 나눠지는데요. 과탐을 각각 별개로 분리해서 수능 최저에 합산 적용되는 점, 요게 좀 특이한 점이고요. 특히 영어 이 등급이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생각보다 최저 맞추기가 그리 쉬운 대학은 아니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교과 우수자 추천형이 신설이 되었는데요. 여덟 명 선발을 합니다. 삼수생 이내에 추천 인원 제한이 없고요. 추천형 같은 경우 사 합 육으로 일반형의 사 합 오보다는요, 최저 맞추기가 수월합니다.
학종 같은 경우 일반 전형에서는 열다섯 명 선발을 하는데 사 합 오의 최저가 들어가고요. 강원 인제 같은 경우는 이십오 명 선발을 하는데 삼 합 오의 최저가 들어갑니다. 논술은 삼 합 삼이고요. 열 명 선발을 합니다. 성적 보도록 하겠는데요. 학생부 교과 일반 전형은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이천이십오 년도에 일 점 사칠이었고요. 학종 일반 전형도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사칠이 나왔습니다. 강원 인제 학종 같은 경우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사 점 육오의 성적이 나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성적 보도록 하겠는데요. 학생부 교과 일반 전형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삼일이었고요. 학종 같은 경우 일반 전형 일 점 오 등급의 성적이 나왔습니다. 지원 예상 내신 분포 점수 보도록 하겠는데요. 교과 일반 같은 경우 일 점 이에서 일 점 삼 등급대 예상되고 있고요. 교과 추천은 일단은 교과 일반보다는 최저가 낮기 때문에 일 점 일에서 일 점 이 등급대에 합격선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학종 일반 같은 경우 일반고 기준 일 점 이에서 일 점 오 등급대에서 지원 많이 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성적은 일 점 구에서 이 점 사 등급대에서 합격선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종합지역인재 같은 경우 일반고 기준 일 점 이에서 일 점 육까지 지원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이 점 영에서 이 점 오 등급대에 합격선 예상되고 있습니다. 어, 강원권 지역은 마찬가지로 지역인재 전사고를 선발할 시에는 사 등급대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종합전형은 자사고 특목고 선발 인원에 따라 변동이 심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의예과 입시는요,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이천이십오 년과 이십사 년 성적 차이 및 모집 인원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이십사 년과 비슷한데요. 이천이십오 년 성적만 보고 제대로 분석하지 않으면 여섯 개 모두 떨어질 수 있습니다. 컨설팅 문의 많이 하시는데요. 에듀페이퍼 점 케이알 월간교육 컨설팅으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강원권 한림대 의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림대 의대 같은 경우 수능 최저는요, 학종 일반 및 지역인재 삼 합 사의 조건이고요. 수능 최저에 영어를 포함할 시에는 영어는 반드시 일 등급이 되어야 수능 최저에 넣을 수가 있습니다. 학종 일반 삼십오 명 선발을 하고요. 지역인재 열여섯 명 선발을 하는데, 어, 모두 일 단계에서 오 배수 선발한 다음에 면접 삼십 퍼센트로 최종 선발을 합니다. 지역 기초 및 농어촌은요, 최저가 없고요. 면접으로만 진행을 합니다. 성적 보도록 하겠는데요. 학종 일반 같은 경우 최저컷 기준 이 점 사팔이 나왔고요. 지역인재 같은 경우 최저컷 기준 사 점 육칠이 나왔습니다. 강원도 같은 경우는 이제 최저컷 보게 되면 사 등급대가 많이 나오는데요. 전사고의 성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성적 보도록 하겠는데요. 의예과 이제 일반 전형 같은 경우 일 점 이 등급의 학종 성적이 나왔고요. 지역인재 같은 경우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삼 점 사칠에 칠십 퍼센트 컷 성적이 나왔습니다.
지원 예상 내신 분포 점수 보도록 하겠는데요. 학생부 종합 일반 같은 경우 일반고에서는 일 점 일에서 일 점 삼 등급대가 지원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성적은 일 점 팔에서 이 점 사 등급대에서 합격컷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학생부 종합 지역인재 같은 경우는 일반고 기준 일 점 이에서 일 점 오 등급대에서 지원 많이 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일 점 구에서 이 점 오 등급대에 합격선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학종은 자사고 특목고 합격 비율에 따라서 합격 점수 편차가 상당히 크게 나옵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지역인재 같은 경우는 전사고가 들어가게 되면 사 등급대도 합격 라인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컨설팅 문의 많이 주시는데 에듀페이퍼 점 케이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충청권 건국대 충주의대부터 보겠습니다. 수능 최저 삼 합 사에서 삼 합 오가 적용이 되고요. 학종 일반은 과탐 두 과목을 보게 되는데요. 절사로 들어가게 됩니다. 교과 지역인재 삼 합 사이고요. 면접 삼십 퍼센트로 진행을 합니다. 어, 인원 많이 뽑진 않지만 네 명 선발을 하고 있고요. 지역인재 기초생활로 한 명 선발을 합니다. 학종 일반 네 명 선발을 하고요. 지역인재 아홉 명 선발을 하는데 일 단계에서 삼 배수 선발한 다음에 면접 삼십 퍼센트 적용해서 최종 선발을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건국대학교 글로벌 캠퍼스 성적 보도록 하겠는데요. 교과 지역인재는 최저컷 기준 일 점 오사의 성적이 나왔고요. 학종 일반은 일 점 오일에 칠십 퍼센트 컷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역인재 학종 같은 경우는 이 점 삼삼에 칠십 퍼센트 컷 합격선으로 구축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성적 보도록 하겠는데요. 교과 지역인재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삼오가 나왔고요. 학종 기준으로는 일반 전형 일 점 오에 칠십 퍼센트 컷이 나왔습니다. 지원 예상 내신 분포 점수 보도록 하겠는데요. 학생부 교과 충북은 일 점 이에서 일 점 삼 등급대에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교과 전형은 순수 교과가 아닌 면접이 있기 때문에 다소 부담스러운 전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학종 일반은 일 점 이에서 일 점 오 등급대에서 많이 지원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지역인재 같은 경우는 일 점 삼에서 일 점 육 등급대 학생들이 일반고에서 지원 예상되고 있고요. 자사고 특목고 포함 시 일 점 구에서 이 점 오 등급대의 합격 라인 구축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학종은 자사고 이 등급 초반대까지 지원 예상됩니다. 다음은 충청권 건양대의대 보겠습니다. 건양대의대 수능 최저는요, 삼 합 사, 삼 합 육, 삼 합 칠, 또 미적용 등 다양하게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수학 선택 과목은 없고요. 과탐은 두 과목 보게 되는데 이제 이 점 오이기 때문에 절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교과 일반 학생 최저 전형 열한 명 선발을 하는데 이천이십오 년까지 면접이 있었으나 이천이십육 년 면접이 폐지가 되었습니다. 지역인재 최저 이십 명 선발을 하고요. 지역인재 면접 열 명 선발을 하는데 교과 지역인재 최저는요, 최저가 완화가 되었습니다. 수능 최저 조건이 삼 합 육이라 너무 낮습니다. 면접 지역인재는요, 최저는 없으나 면접에 부담이 있습니다. 성적 보도록 하겠는데요. 교과 일반 전형 최저는 일 점 삼팔, 면접은 일 점 영 등급, 지역인재 최저 같은 경우는 일 점 육육 등급, 면접은 일 점 일일에서 합격선 형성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성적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일반 학생 전형 최저는요, 일 점 일구였고요. 면접은 일 등급이었습니다. 그리고 지역인재 전형 최저는요, 일 점 이육이었고요. 면접은 일 점 일오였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게 지역인재 전형 최저인데요. 지역인재 전형 최저는요, 올해는요, 최저가 완화가 되었기 때문에 이 성적보다는 더 올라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성적 보도록 하겠는데요. 교과 일반 전형 최저는요, 일 점 일에서 일 점 이 등급대, 교과 지역인재 최저는요, 일 점 일에서 일 점 이 등급대, 교과 면접은요, 일 점 영 등급대, 교과 지역인재 면접은 일 점 일 등급대에서 합격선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교과 지역인재의 경우 최저가 너무 낮기 때문에 일 점 일에서 끊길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충청권 단국대 천안의대 보겠습니다. 단국대 수능 최저는요, 삼 합 사에서 삼 합 오가 적용이 되고요. 수학은 미적 기하, 탐구는 과탐에서 선택을 합니다. 수학이 필수이고요. 과탐이 평균이라 쉽지 않은 수능 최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역인재 교과로 열 명 선발을 하는데 원래 최초 계획은 오십이 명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열 명으로 확정이 되었고요. 신설 전형인데 이제 계획보다는 마흔두 명이 줄어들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학종 같은 경우 일반 전형 열두 명 선발을 하고요. 농어촌 두 명, 논술 네 명 선발을 하는데 논술 같은 경우는 교과 이십 퍼센트 적용이 됩니다. 성적 보도록 하겠는데요. 학종 일반 같은 경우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사팔에서 합격선이 구축이 되었고요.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학종 일반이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이팔의 성적이 나왔습니다. 지원 예상 내신 분포 점수 보도록 하겠는데요. 학생부 교과 지역인재는 일 점 일에서 일 점 이 등급대 내에서 합격선이 예상되고 있고요. 학종은 일반 일 점 사 등급대 이내에서 지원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사고 특목고 들어갈 시에는 일 점 구에서 이 점 오 등급까지 합격 라인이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충청권 순천향대 보겠습니다.
순천향대 수능 최저가 사합 육이고요. 확통 사탐 시에는 사합 오의 최저가 적용이 됩니다. 교과 일반으로 열 명, 충남 지역인재로 일곱 명, 충남 지역인재 같은 경우는 충남만 선발하는 거고요. 충청 지역인재 같은 경우는 열 명 선발을 하는데 충남, 충북, 대전, 세종에 있는 학생들을 선발을 합니다. 학종 일반 열 명이고요. 충남 지역인재로 아홉 명, 충청 지역인재로 열세 명 선발을 합니다. 수능 최저 없이 일괄 진행을 하는 그런 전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성적 보도록 하겠는데요. 교과 일반 같은 경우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영이 나왔고요. 지역 교과 일 점 일사, 학종 일반은 일 점 영육, 지역 학종은 일 점 일육으로 칠십 퍼센트 컷 합격선이 구축이 되었습니다. 국어, 수학, 영어, 사회, 과학 교과 중에 우수 세 개 교과 전과목이라 성적이 높게 형성이 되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성적인데요. 마찬가지로 일반 학생 같은 경우 일 점 일일에 칠십 퍼센트 컷 나왔고요. 지역인재 같은 경우 일 점 영사에 칠십 퍼센트 컷이 나왔습니다. 지원 예상 내신 분포 점수 보도록 하겠는데요. 교과 일반은 이제 일 점 영으로 이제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성적을 일부 과목만 보기 때문에 일 점 일 이내는 들어와야 하고요. 교과 일반은 일 점 영이 되어야 합격이 가능합니다. 이제 지역인재 같은 경우는 최저가 있는데요. 한 일 점 일 등급대에서 예상되고 있고요. 학종 일반도 한 일 점 영 등급대, 학종 지역인재 같은 경우는 최저가 없는데 일 점 영에서 일 점 일 등급대 학생들이 지원을 해야 합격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점수는 현재 다 일반고 기준의 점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충청권 을지대 의대 보겠는데요. 을지대 의대 같은 경우 수능 최저 삼 합 오가 되어 있는데, 어, 수능 최저가 원래는 이제 사 합 오였고요. 지역인재는 사 합 육이었는데, 어, 이천이십육 년도 삼 합 오로 대폭 완화가 되었습니다. 보통 사 합 오가 최, 최저를 완화하게 되면 사 합 육으로 바뀌거나 뭐 삼 합 삼 이렇게 바뀌는데 삼 합 오로 대폭 낮아졌기 때문에 성적은 급상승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 점 수험생들 정말 철저하게 이제 잘 준비하셔야 될 것 같고요. 과탐 필수로 삼 합 오인데요. 지역 특별 같은 경우는 이 합 사가 적용이 됩니다. 수능 최저 탐구 영역은요, 모든 전형에서 한 개 과목 이상 생명과학 일 또는 이 과목이 필수로 들어가야 합니다. 교과 일반 다섯 명 선발을 하고요. 지역인재 스물네 명 선발을 합니다. 인성면접 과거에는 이제 오 퍼센트가 있었는데요. 인성면접 오 퍼센트가 이십육 년부터는 폐지가 되었습니다. 지역인재 특별형이 신설이 되었는데요. 기초생활 수급 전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한 명 선발을 합니다.
성적 보도록 하겠는데요. 이천이십오 년도 을지대 같은 경우 교과 학교장 추천 같은 경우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삼오였고요. 지역 의료인재인 이제 지역인재 같은 경우 일 점 팔칠의 성적이 나왔습니다. 모집 인원이 이십 명, 육십이 명이었고요. 사합오와 사합육의 최저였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 같은 경우는 절대 이 점수로는 이제 지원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인원도 줄었고요. 그다음에 최저도 또 낮아졌기 때문에 절대 이 점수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성적 보도록 하겠는데요. 지역 의료인재 같은 경우 일 점 사사, 그다음에 일반 전형 같은 경우는 일 점 일칠로 되어 있습니다. 저기 보게 되면 전형명이 지역균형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지역균형 같은 경우는 이제 지역인재가 아니고요. 일반 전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원 예상 내신 분포 점수 보도록 하겠는데요. 학생부 교과 일반 같은 경우는 이제 일 점 일에서 일 점 이까지 예상되고 있는데 제 생각에는 일 점 일 이내에서 합격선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역인재 교과 일 점 삼 이하로는 내려가지는 않을 것 같고요. 사합 오, 사합 육에서 삼합 오로 최저가 확 내려갔기 때문에 성적은 반드시 올라갑니다. 다음은 충청권 충남대 의대 보겠습니다. 수능 최저 삼합 사, 삼합 오, 삼합 육, 미적용 등 다양하게 전개가 되는데요. 먼저 교과 같은 경우 일반 전형으로 열두 명 선발을 하고요. 지역인재로 이십오 명 선발을 합니다. 학종 일반 같은 경우 열네 명, 서류 같은 경우 여섯 명, 지역인재 투전형으로 해서 열여덟 명 선발을 하는데 먼저 학종 일반 같은 경우는 면접이 있고요. 서류는 면접이 없고요. 지역인재는 또 면접이 있는 전형이니까 이 전형 잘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세 개 모두 수능 최저는 삼합 오가 적용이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성적 보도록 하겠는데요. 교과 일반 전형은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일오였고요. 지역인재 서른일곱 명이었는데 일 점 삼일의 성적이 나왔습니다. 학종 일반 같은 경우 이십 명 선발에 일 점 일육이었고요. 서류 전형 같은 경우는 이제 면접이 없는 전형이죠. 일 점 이칠의 성적이 나왔습니다. 지역인재 같은 경우 이십오 명 선발에 일 점 일팔에 칠십 퍼센트 컷이 나왔고요. 이천이십사 년도 성적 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반 전형 같은 경우 학종으로는 일 점 일삼, 서류 전형은 일 점 사삼이 나왔고요. 교과 일반 전형 같은 경우 일 점 일 등급대, 지역인재 같은 경우 일 점 이오 등급의 성적이 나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성적을 잘 보셔야 할 겁니다. 지원 예상 내신 분포 점수 보도록 하겠는데요. 교과 일반은 일 점 일 등급대, 교과 지역은 일 점 이 등급대, 학종 일반은 일 점 일에서 일 점 이 등급대가 많이 지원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서류 전형은 일 점 일에서 일 점 삼 등급대, 학종 지역인재 같은 경우는 일 점 일에서 일 점 삼 등급대에서 지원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충남대 점수 많이 보는 대학이라 학종 같은 경우도 일 점 삼 등급대 이하에서는 좀 지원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서류 전형 같은 경우는 아마 이제 좀 비평준화 학교 같은 경우 한 일 점 사 등급대에서도 어, 합격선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 이 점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충청권 충북대 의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능 최저는요, 삼 합 사, 삼 합 오, 삼 합 육, 미적용 등 다양하게 전개가 되고요. 교과 일반 같은 경우 네 명 선발을 하고요. 지역인재 같은 경우는 원래 예정 인원은 오십이 명이었는데 열두 명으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사십 명 정도가 줄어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 의대 증원이 되었다면 단국대 교과의 인원만 합쳐도 백 명이 넘는 지역인재 선발이 가능했는데 이게 좀 무산되어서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 학생부 종합 일 전형으로 세 명 선발을 하고요. 학생부 종합 전형 이 전형으로 다섯 명 선발을 합니다. 학생부 종합 일은요, 최저가 없고요. 종합 이는요, 삼 합 오의 최저가 적용이 됩니다. 충북대학교 이천이십오 년도 성적 보도록 하겠는데요. 학생부 교과 일반 전형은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일오, 지역인재는 일 점 이육의 성적이 나왔고요. 학종 일 전형 같은 경우 최저가 없는 전형인데 일 점 영팔, 최저가 있는 이 전형 같은 경우 일 점 삼삼의 성적이 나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성적 보도록 하겠는데요. 학생부 종합전형 일 전형 같은 경우 이제 최저가 없는 전형 같은 경우 일 점 영오, 최저가 있는 전형은 이 점 영일의 성적이 나왔고요. 학생부 교과 일반 전형은 일 점 영구의 성적, 지역인재 같은 경우는 일 점 이이의 성적이 나왔습니다. 지원 예상 내신 분포 점수 보도록 하겠는데요. 교과 일반 같은 경우는 일 점 영에서 일 점 일 등급대, 교과 지역은 일 점 이 등급대에서 합격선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최저가 없는 종합전형은 일 점 영에서 일 점 일 등급대, 최저가 있는 전형은 일반고 기준 일 점 일에서 일 점 사 등급대에서 합격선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비평준화 일반고 같은 경우 한 일 점 육에서 이 점 이 등급대에서 지원이 많이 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지금까지 경기 및 강원, 충청권 의대 이천이십육 년 수시 예상 합격선 공개해 드렸고요. 삼 편에서는 경상 및 전라, 제주권 의대를 공개해 드립니다. 컨설팅 문의 많이 들어오는데요. 에듀페이퍼 점 케이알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기 충청 및 강원 이천이십육 년 의대 수시 전형 분석을 월간교육 컨설팅 이세영 대표가 전해드렸습니다.